따뜻했던 휴일 잘 보내셨나요? 금요일인 오늘도 어제처럼 초여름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. 현재 울산의 기온은 십삼 도를 기록하고 있고 한낮에는 맑은 하늘에 낮 기온이 이십오 도까지 올라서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. 강한 자외선을 오늘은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주말인 내일은 구름만 다소 지나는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이십오 도까지 올라서 오늘과 비슷한 날씨가 예상되고요. 휴일인 일요일에는 흐린 하늘에 낮더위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. 일요일의 낮 최고 기온은 십팔 도에 그치겠습니다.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동남권 하늘 맑게 드러나겠고요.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로 활동하기 좋겠습니다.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구 도에서 십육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부산이 이십삼 도, 울산 이십오 도, 경주 이십팔 도로 어제보다 일에서 삼 도가량 더 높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잔잔하게 일겠고요. 내일까지 남해 동부 해상에서는 바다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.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일요일에는 낮 기온이 잠시 주춤하겠고요. 다음 주 수요일에는 한 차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